안 나온다는데?
아, 그거 이름이 바뀌어서 항도 백화점으로 해야지 나와요. 저기 위에 써 있잖아. 항도백화점.
일만 원. 좀 큰 이만 원. 딱 좋더라고. 전기도 넣고 사람도 그라인더 세 개 들어가. 너무 크면 운반하기 힘드니까.
아니야, 저거 뭐야? 이모.
역시 파워가 세. 나는 못하겠어, 말을.
우리 거 아니야.
그죠?
가자, 가격에.
아, 어저께 신발.
아, 그래서 뭔가 지금 왜 요걸 계속
한 박스에 얼마였죠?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천 원. 그죠?
만 원.
만 원? 그래. 한 박스에 신발.
판다 사장님?
그래. 그래서 그거
나 어제 일 끝나고 갔으니까 모르지.
우리 복부가 봤을 때 아무 소리 안 하고 며칠 기다렸지?
산 거라고? 나도 봤어? 산 게 아니고?
만 원에 한 박스에 신발 몇 켤레인지 모르는데 샀어요. 넘겼어요. 그래가지고 더 짝 그죠?
마이크 안 나오나요?
짝 만들어요.
마이크
안 꼈어, 마이크.
안 들려요.
안 들려. 나도 안 들려.
배터리.
응?
배터리 교체 배터리.
불은 들어왔는데?
왜?
배터리 있는데?
뭐,
불은 들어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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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 이거
아, 누가, 누가 팔았어?
사장님.
어,
그러면 그러면 나는 막 날치기 하는 날치기.
얼마 사는 거야?
오천 원씩 하나.
알아.
나 이거 다 팔게 생겼는데.
그냥 팔아버려.
그냥 팔아버려. 몇 개 안 되니까.
응.
필요하신 분 이거 오천 원이야 한 박스에.
어디?
이십 개 들었는데 치즈예요. 빵에 발라 드시고 그냥 드셔도 돼요.
아, 아. 너무 잘 되네. 역시 새 거가 좋아.
냉면
나도 하나 안
사장님.
안 돼.
근데 내일 갖고 온다고 그래요.
치즈 하나, 뒤에 치즈 하나 달래, 또 뒤에. 하나. 뒤에. 어. 이제 하나 남았다.
이거 맛있어요. 빵에도 발라 드시고.
다 팔았어?
어, 한 개 남았어.
그럼 이렇게 보따리 싸고 가야 되겠다.
어, 다 오늘 많이, 많이 팔았다.
어, 많이 팔았지 뭐. 내가 여기 와서 경매장 하기 전에 팔기는 처음이야.
음.
<laughs>
감사합니다. 다 팔았어요.
아이, 고생했어요.
완판.
뭘 뭐 다섯 개 가지고 완판이라고 자랑이라고.
한 박스, 두 박스, 두 박스 팔아도 완판을 잘했지.
응?
뒤에 한 박스 놔둬하고. 그지?
들어갔나? 자, 안녕하십니까. 서울장터입니다. 날씨가 따뜻해. 춥진 않아요.
아, 깨졌지.
뭐를 갈까?
이천 원 팔아. 니거 육천 원 팔아.
자, 이거는 허리 보호대인데 지금 약국 가서 이런 데서 사실래도 허리 보호대 사실려면 비싸요. 비싼데 여기에는 여성분 쓰셔도 되고 나, 이, 남성분 쓰셔도 되고, 자, 백십, 백이십까지 허리를 둘레를 쓰셔도 돼. 그냥 허리보호대, 지금 허리보호대 같은 약국 가서 살려면 보통 삼만 원 막 만 원짜리 없어요. 그래서 다른 거는 찍찍이를 하는데 요건 여기다 꽂으시고 그냥 딱 주시면 집에 있는 돈 하나도 안 나가요. 이렇게 꽉 끼워주시면 돼요. 허리보호대요. 진짜 좋아요. 자, 지금 이게 유튜브에서 파는 게 삼만 오천 원씩 팔아요. 자, 몇 개 없어요, 이것도. 자, 얼마 팔까요? 얼마에 팔까요?
보대?
음. 누가 또 오천 원 불렀어, 아침부터.
만 원? 만 원?
세 개 오천 원이요? 이걸 누가 오천 원에 파냐고요.
세 개 달라고 그랬잖아, 세 개.
좀 생각을 하세요. 음, 참 아침부터 짜증나게 하시네. 오천 원.
세 개. 그러면 세 개.
네, 드릴게요.
오천 원이면 싼 거야.
천 원이 어디 갔어? 네, 일 분 다 이 분 나가.
저기 있다.
하나씩 갖다 놓으세요. 짐승 빼고는 허리는 사람은 다 아파요. 어. 짐승 빼고는요. 오천 원이면 싸지 뭐요.
자, 이거 있을 때 사세요. 이거는 오천 원씩 원래 팔질 않아요. 그래, 겨울에 차셔도 여기가 땀이 나 훈훈해. 저도 엊그저께 허리 다치고 솔직히 말해 이거 찼어. 허리 뭐 찼어요. 어, 되게 따뜻해. 그냥 해도 따뜻해.
오백 먹었을 때?
네. 오백 원만 해요.
자, 오천 원씩이요. 요거는 오천 원씩 살 수 있는 물건은 아니에요, 솔직히.
복대 필요하신 분? 다 사셨어요? 허리벨트.
네.
자, 또 못 사신 분 계세요? 이제 못 산 분 좀 있어도 못 팔아. 물건이 없어요. 딱 두 개, 세 개 남았나 보네. 미리 타두세요. 식사는 제날, 제 시간에 하지만 허리 아픈 거 이런 거는 제 시간에 안 옵니다. 아무 때나 아픕니다. 아프는 거는 아무 때나 와요. 그래서 저녁에 또 허리 아프가지고 또 이거 사시러 가려면 문 닫고 있으면은 참 힘들어. 자, 다 나갔죠? 자, 이거는 운동기계. 운동기구예요. 요것도 사시려면 한, 한 칠만 원 주셔야 될 것 같아. 자, 뜯, 뜯지도 않았어. 그냥 운동기계. 야, 스마트폰 놓으시고 그냥 열심히 하세요. 음. 자, 이거 이제 안 물어봐야 되겠다. 사모님. 물어보면 또 오천 원 나올 거야. <laughs> 자, 이거는 집에서 간단하게 겨울에 여름같이 운동 못 하시니까 실내에서 딱 누워가지고 발만 움직이세요. 이것도 하시고. 자, 이거는 하나밖에 없나 보네. 자, 만 원 있어요. 운동기구. 자, 만 원. 만 원만 들면 아주 손 안 드는 건 유명해. 자, 만 원. 자, 만. 아니, 이거 운동기구가 고물상 가서 던져도 만, 이만 원 주겠네. 과일, 과일 사장님. 만 원.
운동기기래요.
이거를 보고 가서 안 사면 여러 사람 눈이 있어. 그래도 안 사네. 진짜 뻔뻔하다. <laughs> 그래도 안 사. 자, 만 원 안 계시죠? 이거 지금 만 원이 못 사잖아요. 응? 요거 갖다 밀었다 쳤다 하면 그냥 운동기구예요. 자, 만 원! 안 파니까 불쌍하다고 쳐다보고 있어. 자, 만 원!
저게 팔에다가 이렇게 여기서 엎드려서 이렇게
이유.
밀고 어.
이렇게 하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나 계시죠? 자, 이거는 가습기예요. 가습기. 요즘 겨울철인데 가습기 많은데 아침에도 보니까 가습기 엄청 팔더라고. 가습기. 여기다 물만 집어넣으세요. 그리고 요거 전기도 간단해요. 핸드폰 충전기 유에스비로 그냥 쓰시면 돼. 전기요금이 한 달에 해봐야 돈 이백 원도 안 나옵니다. 자, 물만 넣고 가습기 그냥. 자, 이게 필요 없다. 청와대 저기 그 산에 가서 그냥 봉화로 쓰세요. 청와대 봉화로. 자, 만 원 하니까 안 나와. 이만 원?
네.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자, 오천 원. <laughs> 오천 나왔어요? 더 갈까요? 그만 가요?
아니 이게 얘기하시라고.
응, 알았어. 뭐 잘하면 뭐 때리겠어. 자, 오천 원 그냥 드릴게. 어, 무서워서 이거 살겠어. 야, 이건, 이거는 잘못 샀어.
많이 팔던데. 여기 아까부터 오천 원. 여기 가면 오천 원이랬어.
아, 이것도 오천 원.
아, 그거 아니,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다 먼저 여기 사장님.
나는 눈이 앞쪽이 달렸지 옆쪽이 안 달렸어. 안 보여. 미안해. 방을 꽂게.
도다리 아니야.
이것도 좋아요. 이게 더 비싼 건데. 에?
똑같은 거. <laughs>
요강. <laughs> 요게 또 용량이 더 큰 거야. 저거는 물 요만큼 들어가는데 요거는 물 이빨 들어가요.
저거 담았던 박스.
자, 이것도 오천 원. 에? 아, 없죠?
빵에 발라 먹는데 나는
물 좀 받아와. 사모님, 물 좀 받아와. 공기가 안 좋아. 공기가 안 좋으니까 매상도 안 올라. 어, 매상도 안 올라. 꼴꼴꼴꼴꼴꼴. 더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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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더. 이제 그만해. 이제. 이거 전기 안 들어온다. 여기 전기 안 들어와요. 스위치. 전기 들어와요?
이거 빠졌나 봐. 고도.
전기 안 들어와요?
응?
여기에다 해볼게요.
빠졌나 봐.
요 옆에. 오, 어머머머머.
이제 됐다. 응.
그래네.
와, 신기하다.
대부분 공기가 좋아지네 그냥. 이제 오천 원 안 팔아.
어.
자, 이거는 딱 여섯 분만 드릴게요. 독일 거예요. 자, 육십, 여섯 개, 여섯, 여섯 세트네. 국자 뭐, 요거 수저는 오늘 몇 시까지냐? 두 시까지냐? 야, 그래도 요번에 나 삼십 분 안 줄였네. <laughs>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국자 떨어졌네. 자, 수저 식사는 요 정도는 하고 드셔야 돼.
어인인가?
응. 들어갈 건 다 들어갑니다. 나도 들어가요. 오, 들어가자. 자, 요게 지금 사만 팔천 원, 오만 원씩 팔아요. 자, 저렇게.
결혼 아직 안 하셨죠? 할 거죠?
어, 하려고.
필요하죠?
어.
응. 어, 헌수용으로 내가 드릴게.
어.
자, 만 원.
싼 거다.
만 원. 아니, 하나에 이거 국자를 하나 사셔도 이천 원인데. 자, 여섯 개짜리요. 자, 독일 오엔이요. 자, 만 원.
싼 거예요.
자, 만 원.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 되고 잘 나와요.
<laughs> 어? 자, 오천 원 나왔고 만 원 갑니다.
오천 원.
<laughs>
안 먹잖아.
누르니까 달래. 물 빼고 드려. <laughs> 물 빼고 드려. 요거만 드려.
불 켜고 드리래.
요거 구석은 드리지 마. 귀찮아.
어우, 잘 된다.
잘 움직여요. 자, 이게 만 원이 없어요. 음. 인천 연안부대가 수제로 커도 이거 바닷물 다 뿌겠네.
국자랑 이런 거.
주방도구 여섯 개. 숟가락이랑.
이거 사용 설명서도 드려야 될까?
저 브러쉬 사장님 도우기.
뭐? 이것도 드려야 돼?
아니, 아까 뭐 여섯 개 들어온 거 숟가락 같은 게 뭐예요?
주방기구 국자 세트.
만 원. 보는 거 나만 봐요, 그냥. 음. 자, 이거는 오방난로 하나밖에 없어요. 자, 새 거예요. 박스 뺐어요. 오방난로.
아까 여기 부속은 아니었어요?
어? 없어요. 자, 불 잘 들어오네.
이대로만.
어. 자, 옛날에 우리가 저 기생방 갔을 때 일 방, 이 방, 삼 방, 사 방, 오 방 가야 그래도 화풀이 다 돼요. 따뜻해요. 지금 불 들어온 거 보셨죠? 못 봤어요?
왔어요.
어. 자, 만출발. 요거 지금 살려면 비싸요. 튼튼해요. 요거는 난로 때 여기 주전자 올리시 물 고구마 같은 거 꼬드셔도 돼. 자, 만출발. 지금 차 저런 데서 지금 얼마 팔아요? 이거 지금 오만 원씩 팔아요.
자, 한 분만 드릴게. 어차피 뭐 한 분만 드릴 것도 없어. 하나밖에 없어. 자, 이만 원. 자, 이만. 음, 드려요.
박스는?
네?
박스는?
박스는 없어요. 오방 걸려는 가스가 없어요, 사장님.
얼마? 만 원이는데
만 원. 자. 그래야 소리 안 돼.
자, 요거는 히터. 히터요. 벽걸이 히터입니다. 벽걸이 히터. 요즘 우리가 텔레비전 키려면 뭘로 켜요? 어휴. 아니, 이렇게 똑똑하신데 살 때 보면 왜 이렇게 안 사냐고. <laughs> 자, 이거 리모컨이 돼 있어가지고 조절하기 편해요. 화장실도 다르고 아무 다르고. 요거 가져가셔가지고 나 우리, 나는 우리 집 개집에 다 다 뛰면 뭐 집에서 나올 생각도 안 해. 자, 요거 또 딱 세 분만 드릴게. 지금 요거 사셔도 보통은 얘가 지금 한 육만 원씩 주셔야 돼요. 리모컨 되는 거는. 딱 세 분만 드립니다. 자, 이만 원씩. 자, 이만 원씩. 아니, 꼭 또 이제 틀어야지 나와. 금방 나와요, 뜨거운 바람.
전기 용량이
이거 쓸 때는 전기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나라 발전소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
여기 말고.
이십사 시간 돌아가. 이거 쓰면서 전기 걱정하지 뭐 한다면 뭐 쓸 수 없어.
난 나라 경제를 위해서.
에?
나라 경제를 위해서.
경제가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인천이 짜다는 거야. 자, 이렇게 따뜻해요. 자, 이만 원.
여기 차단기 어디 있어? 계란 이모.
아니, 히터 이게 지금 새 건데 리모컨까지 되는데 아직 추위 시작도 안 했어요.
아니, 여기 말고 여기 있는 거.
어우, 따뜻해. 자, 이만. 다른 분들한테 가서 보지 이만 원씩 안 팔아요. 딱 세 분만 드릴게. 안 계시죠?
시간 조절, 시간 조절 다 돼?
예?
시간 조절 돼? 시간 조절 돼?
시간 조절 되니.
위에 올라가고 있어.
시간 타임.
다 되죠? 된다고요. 자, 리모컨 있잖아. 자, 빨리 이만 원 꺼내.
물어보고 안 사면
누가 산대?
어?
누구야?
있어. 뺀질뺀질한 분 계셔. 자, 이만 아니시죠? 이거 지금 실터가 이만 원짜리 어디 있어요? 그냥 경매장이니까 이만 원 팔지. 나 없으면 놔두셔. 이게 사이즈가 몇이냐? 자, 요거는 사이즈 라지예요. 라지. 자, 검정색 하나, 회색 하나 두 벌이 들어있네. 이렇게 두 벌. 자, 회색만 들은 것도 있고. 자, 사이즈, 요거는 지금 사이즈 라지. 자, 오천.
필요하신 분?
두 개 오천.
어?
바지 다 입고 왔어요? 자, 두 개 오천.
필요하신 분?
신기하네. 아니, 바지 하나만 사셔도 지금 오천 원에 못 사요. 요거는 싸구려 아니에요. 해외 직구용으로 이거 하나가 지금 육만 몇천 원씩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그 오천 원이란 단어를 싸게 보지 마세요. 음. 요게 지금 인터넷 들어가도 지금 하나 이거 하면 지금 육만 몇천 원씩 들어와요. 자, 또 오천. 음. 꼭 그렇게 악을 써야 돼요. 음. <laughs> 자, 고무줄 바지예요. 딱 묶으면 안 떨어져. 음. 자, 또 오천. 자, 몇 개 없어요. 한 다섯 분, 여섯 분밖에. <coughs> 자, 이거 나지. 자, 오천 원씩. 자, 한 네 분 계신 투엑스도 있네. 투엑스. 자, 투엑스 세 분.
사이즈가 몇이에요?
그거 라지 백이요.
아, 백이래요.
왜 저거 커서? 커요, 적어요? 예?
구십오가 필요하대요.
사장님, 얘는 구십오 도 다 맞아. 고무줄 한 땡기면은 팔십오까지 나와. 어, 팔십오 도 입어요. 걱정 마셔. 자, 만 원 거기 갖다 드리고. 오천 원.
필요하신 분?
야, 이거는 쓰리 엑스다. 근데 이거는 저 천이 저거하고 틀려요.
어? 반질반질하네.
하면 안 되겠다.
그 사이즈 똑같아요?
네. 아니야, 이제 투 엑스밖에 없어. 요, 요게 지금 나, 요거까지 비늘 없는 게 요게 나지. 에?
큰 거 없네.
천 오십. 자, 투 엑스 백십. 어. 백십은 좀 더 비싸요.
아, 여기 하나 있어.
어이, 요거는 비싼 거다.
사장님 두꺼워요?
음, 기모가 들어있어, 안에.
만져봐.
자, 요거는, 요거 상표만 보고 가셔. 자, 두 개 이거는. 자, 기계 하나가 육만 몇천 원짜리야. 하나가. 사이즈는 백에서, 요게 백이에요. 백오, 백십, 백삼십까지 늘어나네. 그리고 요거는 저 우리 대통령 지금 어디가 있어요?
검은 색깔이 없다?
조용히 하세요. <laughs>
언니 한 세트잖아.
없어요. 자, 대통령도 요번에 가면서 요거 쓰고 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딱 쓰고 가시면 돼요. 자, 이집트 갈게요. 자, 요거는
기모 있어요. 뜨뜻한 거예요.
안에 기모가 들어있어. 그냥 요거는 하나에 그냥 오천 원씩 드릴게.
네, 두 개 달래.
좀 백십 원 그레이색 이게야 다. 하나.